아, 일단은 내 가문 tier만 사 tier 만들면 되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지금. 제국 세력 만들기. 이스티아나 쪽 라인을 타서 친제국 세력을 세우려고 한다. 친제국 세력을 세워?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이제 건국회인데 제국 쪽의 부흥을 노리는 그런 쾌죠. 자, 일단 전쟁이 없어요. 지금 남부에서 용병을 뛰고 있는데 전쟁이 없죠. 어, 다음은 사십오 마리까지 늘어났고, 당장 전쟁 없으니까 프로드를 끌어올릴 필요는 없고, 근데 아르고론에서 대장질 하다가 게임 종료했던 것 같죠, 지난번에. 나는 뭐 대장술 하면서 돈 계속 벌고. 아, 아, 전쟁 어디 없나? 잠깐만. 사이트가 북부랑 싸우고 있네요. 아세라인 서부랑 퍼지안. 음, 그냥 반란 세력이랑만 싸우고 있네요. 블란디아. 블란디아가 서부랑. 이러면 서부가 지금 땅으로 공격당하고 있죠? 바타니아도 딱히 뭐 조용하고. 그러면 서부 제국으로, 서부 제국으로 일단 용병 생활을 옮기면 전쟁을 좀 더 전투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남부제국 라가이아한테 메시지 보내서 용병 탈퇴하죠. 그냥 뭐 클랜창에서 떠나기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안녕 라가이아. 나 전쟁이 없으니까 다른 데로 갈래. 맹세서. 어. 자, 어차피 용병이라서 그런 게 없죠. 바로 가리오스한테 메시지 보냅니다. 가자, 가자. 서부로 가죠. 백사십이 마리 정도 부대가 되면 웬만한 일 대일은 뭐 지지 않을 자신이 있죠. 용병 백구십 원. 그래, 힘들구나 얘가. 어, 좋아, 내놔. 백구십 원 주는 거 보니까 돈 많이 주죠 지금? 얘가 힘들긴 한가 봐요. 쌍으로 전쟁 걸려서.
아세라이랑 붙으면은 경험치는 많이 얻겠는데 애들이 좀 잘 싸우니까 좀 힘들겠죠. 되도록이면 블란디아 애들이랑 싸워보죠. 가론토로 역시나 여기 개 털리고 있죠. 여기로 달려갑니다. 아, 일단 로타이 들릴까요? 대장질 좀 해야죠. 어, 뭐? 뭔 소리죠 이게? 거래 대장간. 비싼 거 오더가 있나요? 삼만 오천 원짜리. 음, 한손검인데 뭘 잡아줘야죠? 비싼 거면은 좀 티어 높은 데서 잡아줘야겠죠? 찌르기가 오십, 휘두르기도 칠십오. 찌르기 오, 아, 이거 와, 이거 빡센데? 찌르기는 높은데 휘두르기 백이 피해량이 지금 좀 적죠? 이거 안 되겠다. 이걸로 가면? 이거는? 오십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까? 그렇다고 너무 비싼 거 해주기는 싫죠 지금? 다마스킨이 없는데 다마스킨 미쳤죠 이거? 다마스킨은 이 친구 운가르트가 찍혀야 되거든요. 일단은 보죠. 제일 높은 게 이건가? 아, 피트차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찌르기가 올라갈 생각을 안 해. 아까 제일 나왔던 게 뭐지? 이건데, 이건데. 아, 오늘도 회식하고 오셨어요? 예. <laughs> 잠방이니까 보다가 주무시면 됩니다. 자, 이거 휘두르기 백이 피해량 육십구까지는 올리는데 휘두르기 속도가 떨어지죠, 이러면? 아, 휘두르기 백이 피해량 맞춰줄 수가 없나 보다. 좀 휘두르기 속도 올라가는 쪽으로 잡아줄까요? 너무 티어 높은 건 좀 그러니까 이걸 늘리면? 와, 육십칠이 한 개야? 한 삼 티어 이상에서 잡아주죠, 이거. 육십칠이 진짜 한 개인가? 육십구. 근데 핸들링이 떨어졌죠? 휘두르기 속도랑. 육십팔까지 올려줄 수 있고.
아, 이거 칠십까지 올라가긴 하는데 떨어지는 게 너무 많다. 이걸로 해주면, 아, 이거 떨어진다. 사 티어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죠. 삼만 원짜리인데. 그러면은 아까 이거였나? 아, 이거 육십팔이 한 개인가? 이거였나 아까? 이거였나? 칠? 아, 이거 은근히 맞춰주기 어려운데? 이게 레시피가 빨리 좀 더 열려야 되는데. 육십팔? 아까 육십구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육십팔로 맞춰주죠? 귀찮다 이거. 뭐 큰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이거였나? 어, 육십팔로 이거 맞춰주죠 그냥. 재료가 부족. 뭐가 부족하죠? 질 좋은 강철. 음, 정제로 넘어가서 질 좋은 강철 못 만들죠. 지금 저는 운투갈은 질 좋은 강철 만들 수 있죠. 이십 개 만들고, 그러면 질 좋은 강철 다정제 그냥. 어차피 쉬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오더 삼만 오천 원짜리에서 삼 티어, 사 티어였나? 이거였죠? 관통 데미지 오십 맞춰주고 삼 티어 쪽에서 맞춰줘요. 오 티어 해줄 필요 없고 삼 티어에서 맞춰주죠. 이거 이거죠. 그리고 여기도 삼 티어. 이거 아니고 이거였나? 이거 아니고 이거였나? 이거? 뭐죠? 아까 뭐였지?
아니야, 사 티어 아니야. 삼 티어쯤에서 대충 맞춰줘. 이게 여기서 문제죠? 삼 티어 이상에서 그 pommel이 커지면, 아, 빡세네. Pommel. Pommel 조금 빡세죠 지금? 뭐 맞춰주기가? 그냥 이렇게 맞춰주죠. 네, 삼만 원밖에 안 나는데. 아, 그래도 잘 열리네. 부품 이거 열리는 게 만 천 원짜리 제작해줘. 이거는, 아, 이건 안 열렸죠? 어? 은근히 잘 열린다 지금? 잠시 대기하죠. 아, 모냥님 어서오세요. 다시 대장간 가서 오더 좀 보죠. 오더에서 이거 못 만들고, 이건 이거는 어떻게 맞춰주지? 휘두르기 피해량? 비싼 거 해줄 필요가 없는데 이건. 무게 길이? 무게 길이, 아, 구십육까지 올릴 수 있고. 아, 이거 뭐 굳이 삼 티어짜리 해줄 필요가 있나? 백이까지 늘릴 순 있네. 백일. 근데 속도가 떨어지죠? 이거 너무 긴 거 잡아주면? 어, 그러니까 이게 구십구였지. 구십이. 핸들링 떨어지고. 핸들링 올라갔죠? 길이가 문제네. 어, 쉽지 않아요. 구십구로 그냥, 구십구로 그냥 해줘. 그냥 해줘. 만족하죠, 지금? 좋아, 좋아. 전투마 좀 타죠, 이거. 돌격마. 가자, 제국 쪽으로. 로타이 들렸다가 이쪽이 전투 지역이니까 일단 오르티시아로 가죠. 애들 열심히 지금 싸우러 가죠, 여기?
어, 아다스. 아다스. 아다스 일 대일 각? 어, 아, 조금 세- 어, 많이 센데, 잠깐만. 많이 세네요. 이거 백사십오 꽉 채워야 되겠는데요, 이거? 그러면, 챔피언, 영웅, 중기병 다 먹어서 올리고, 자, 여기서 저장 한번. 해 떨어지는데, 야전은 별로니까, 살짝, 나를 세우고, 와, 이거, 와, 이 대일이 안 된다고? 진짜 얼추 비슷한데 이 대일, 이 대일이 안 되죠, 지금. 잘린다. 어? 구경 좀 해볼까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아세라이가 이길 것 같은데? 어? 아, 잠깐만. 쪽수, 어? 아니네? 지네? 아니, 이걸 진다고? 어, 이기네? 웬일이요? 웬일이죠? 제국 쪽이, 서부가 그래도 약하진 않네요, 생각보다. 이걸 이겨? 자, 만 육천 원짜리. 얘는 뭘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만 육천 원이니까 그래도, 아, 무기 길이를 엄청 긴 걸 원하는구나. 그러면 너, 해줄 수 있는 건 둘 중 하나인데, 이게 제일 길고, 길이 최대한 늘려줄게. 그리고, 여기서 최대한 늘려줘봤자 안 되죠. 아, 비싼 건 안 되겠다. 이게 제일 기, 긴 것 같은데? 이거 무기 길이를 맞춰주려면, 이게 좀 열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게다가 휘두르기 피해량도 지금 피해량이면 좀 높은 게 없나? 와, 이거. 그러니까 저거는 길이가 돼야 피해량이 딱 맞춰지려나 보다. 빡, 빡세긴 하다. 저거 맞춰주려면 이거 해야 돼. 그나마. 그나마 근, 근사치. 가장 크게 하고, 이게 제일 길죠. 그나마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끝까지 늘려주고. 해도 이거밖에 안 돼. 이게 최선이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아, 많이 까였죠, 지금?
어? 그래도 만족하네? 웬일이요? 아, 이거 메이스 쪽이 진짜 짜증나요. 아, 여기 맞춰주기 너무 힘든데? 일단은 길이를 원하니까 삼 티어에서 긴 것 좀 해주고 맞춰주고, 여기서 보죠. 저걸 맞춰줄 수가 있는 거요? 일단 무기 길이 이게 최선인 것 같은데? 아, 이거 길, 아, 이게 길긴 하네. 어? 아, 맞춰주네. 이거 맞춰지네, 이게. 개만족했죠? 오, 웬일? 이거 못 열, 못하고. 이거 바로 만들어주고. 요건, 아, 요것도 바로 만들어주고. 어? 부품 갑자기 잘 열리죠? 이거? 한참 안 열리다가? 개잘 열림. 잠깐만. 일단은 캐릭터에서 운투가르가 다마스커스 강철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운투가르가 대장술에서 다마스커스를 만들려면 운투가르 조금 대장질로 좀 길러야 될 것 같죠? 얘를. 얘 좀 길러야 되겠다. 다마스커스까지는 찍어줘야 돼. 어, 운투가르 길러야 되겠네요. 이거 다마스커스가 이제 필요하거든? 열려가지고 오 티어짜리 만들려면 어, 해줘야 돼. 네, 다음에 대장질 할 때는 운투가르로 제작하겠습니다. 베리칸? 이거 딱 잡아먹으면 좋긴 할 것 같긴 한데 분단급 전투를 하고 싶다 이 말이야 나는. 분단이 한번 올 때가 되긴 했죠? 우리가 가든. 아, 라게타 공격받고 있죠 지금. 여길로 가죠. 여기 딱 여기네. 달려가야 되네 저길. 어? 아! 아, 극혐. 이게 뭐죠? 아, 일단은 그래도 일단은 블란디아랑 싸우고는 있으니까, 아, 이거를, 와, 이거를 그냥 평화를 해버린다고? 너 어디 가냐? 라게타를 왜 가? 이거 안 막아? 이거 진짜 안 막아?
자, 이거 막아야지. 와야지 얘들아. 일단 일 대일. 알라리. 아, 징집병 딸이네요. 이거는 개꿀맛. 뭐하세요? 이거는 좋은 경험치네요. 징집병이 비율이 오십이 넘어요. 와, 일단 이거 썸네일도 바뀌어서 참, 참 좋다. 로딩하면, 어, 잠깐만, 나 기병이 이렇게 많았어? <laughs> 아, 이렇게 기병이 많다고? 어,
Attack! Give 'em hell! Go! On my flank!
기병은 일단 따라와. 요거 마을맵이라 기병 그냥 밀어 넣기에는 조금 애매하거든요. 좀 보고 넣어야 돼요, 이거. 아니면 차라리 빠르게 넣어주든가.
Charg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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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 영주 바쁜데? 영주는 당연히 일기토지. 아야. 아, 목이 짧아. 씨. 나는 영주만 노린다. 그렇지! 알라리 잡았고. 공술, 공술. 흑마술이랑 공술 올리. 얘는 도망가야 되는데 안 도망가죠? 사기가 높은가 봐. 그래. 일단 내가 영주 잡아줬으면 끝났지. 뭐가 좀 더 남았는데? 아, 도망가는 애들이 있구나. 좋았다. 혹시 이런, 이렇게 약한 전투에서도 누운 애들 없지, 우리? 아, 저기 도망가고 있다. 안 돼, 도망가면. 안 때려, 뭐해. 빨리 잡아. 아, 잡았네. 어, 생각보다 많이 도망갔죠? 열한 명? 어, 일단 돈이 남아 돌기 때문에 얘네들 데리고 다니지 않겠습니다. 풀어줘. 일단 갈란트는 먹고. 아, 진짜 먹을 거 하나도 없다.
자, 그러면 이거 말은 다 먹고, 이것도 먹을 필요 없어 보이죠? 좋은 게 없죠? 버려, 버려도 될 듯. 이거는 갈아버리고 나머지는 버리죠. 네, 경험치라도 먹자. 이러면 tier가 또 올랐죠? 자, 얘들아 이거 막자. 이거 이거 요거 요거 한 부대만 더 붙으면 우리 싸울 수 있어. 한 부대만, 아니 부, 눈에 말고. 너무 많이 오는데? 잠깐만. 내가 붙으면 붙어줄 거야? 안 붙을 것 같죠? 잡아. 아니야? 못 쫓아오는데? 아, 여길 공성 친다고? 아! 아! 아씨. <laughs> 개, 계열받네. 너 기병으로 변경. 우리 나데아 좀 옷이 좀 허름한데 좀 옷 좀, 좀 쇼핑을 해주긴 해야 되는데, 블란디아 쪽으로 온 김에 아이템 한번 살짝 볼까요? 리셋이 좀 돼가지고 새롭게 또 떴는지. Swadian armoury. 상하 발음 좀 바꿔야겠다. Auto trade 하고 갑옷 좀 봅시다. 딱히 뭐 대단히 바뀐 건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갑옷 쪽이 중요한데 없죠? 여기 전쟁 해가지고 변형도가 별론가? 자, 그러면 대장간이나 보죠. 아까 운트가르 훈련 좀 시킨다고 했죠? 오더 좀 보겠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라도 해야지 뭐. 어, 뭐냐 너는? 나는 길이가 일단 길이는 맞춰주고 휘두르기 속도가 문제다. 이걸 좀 내려주면, 아, 이건 안 된다. 잠깐만. 여기로 넘어가서 무기 길이가 문제인데, 어, 쉽지 않죠 이거? 아, 이거 최대 맥시멈을 해도 이게 안 되네. 이걸로 하면 속도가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걸로 해주면 무기 길이가 좀 짧죠? 이러면 최대인데. 어, 이거 마지노선인가? 딱 일일 차이 나는 데서 제작해 볼게요. 아, 안 되죠. 근데 기술 점수 팍팍 오르네. 은투가를 일단 키워야 돼. 그 다음에 나머지는 내가 하면 되고. 삼만 구천 원 뭔데? 삼만 구천 원이면 삼 티어 이상에서 뭐 봐줄게. 사 티어까지 올라가야 돼? 휘두르기 백이 피해량? 이거 무기 길이를 최대한 높여주고 삼 티어 이상에서 이거는 해봤자 일 정도 올려줄 수 있고. 아, 잠깐만, 뭐가, 어, 여기서, 여기서.